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랜덤큐 특징 공감. 콜트는 꼭 이상한 벽 부숴버림. 부숴야 하는 것은 꼭 부수지 않음. 그리고 맞추질 못한다. 모티스는 저 먼 거리를 간다고 꽁냥거림. 그리고 벽티스. 렉스나 홀로궁 이쯤이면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 신기함. hyper auto-aim이 환상과 더불어 탄창 관리가 뭔지도 모르는 브론즈들은 가끔 어쌔신 행위를 한다. 틱은 그냥 탄창 관리를 안함. 그리고 혼자 놀러옴. 지뢰만 던지는 게 일. 포코 그 조금만한 딜로 죽이려고 궁을 상대에게 씀. 다이너는 그냥 점프만 함. 아니, 훈련장에서 좀 하지. 여기서 연습만 하는 놈들이 많음. 시크릿 주주는 사거리 꼭 최대로 당김은 사거리에 대한 뽕맛을 느끼려고 당김은. 그리그리가 우리 랜덤큐보다 잘함. 프랭크는 궁을 못씀. 망치 돌리는데 한 세월. 스튜는 콤보를 못씀. 이쯤이면 그냥 먹는 스튜. 또 하찮은 평궁이 아니라 궁궁궁. 도대체 불딜로만 딜 넣는 심리를 이해를 못함. 성공하면 캐리, 실패하면 트롤 아닙니까? 탱은 근접 딜러인데 신발 던져서 680 데미지 넣는다고 난리를 침. 체력도 없는데 돌진과 헛궁 꼭 있다. 벨은 쇼츠만 봤는지 굳이 가젯을 써서 맞춤는. 에드거는 꼭 보호막 가젯 쓰고 박는 게 일수. 역다의 장본인이고 1단 들어가고 보는 놈들 꼭 있다. 요즘은 그래도 버프로 궁을 쓰기는 하는데 쓰는 중에 꼭 죽은 적 있다. 프리모는 가젯을 못 맞추고 너무 느리다. 랜덤큐 특 구독을 누르지를 않음. 중앙을 못 맞춤. 이건 피지컬 차이요. 체스터는 걍 운이 없음. 그래서 가젯으로 바꿔도 운이 없음. 8비트는 느려 터짐. 한국인이 제일 불편한 brawler. 오우 불편하다. 다음으로 빨리 넘깁시다. 까마귀는 그냥 물몸임. 1단 돌격하고 죽는 상황도 가끔 있는 듯 같다. 꼭 나니는 딜 넣으려고 끝으로만 맞추는 경우가 많다. 제발 그러지 좀 말기를. 나니 궁은 진짜 상대 피하듯이 운전을 하는 경우 면허가 있는지 의문이 든다.